자, 그 94주년 그 행사는 그 유명한 박준욱 씨름장에서 열렸습니다. <laughs> 고성군 씨름장이죠.
그렇습니다.
아, 제가 문을 열어줬거든요.
아, 그럼요, 그럼요. 아, 우리 좋은 중계진이에요.
네.
아, 자, 이제
어유 정상호 선수 머리가 빡빡 갖고 나왔네요.
그렇습니다. 예.
청사빠는 제주특별청의 정상호 선수, 홍사빠는 구미청의 이광재 선수입니다.
이광재입니다. 두 선수 모두 첫 판이에요. 첫 번째 경기입니다, 오늘. 예.
아, 머리를 야무지게 깎고 나왔네요.
그렇습니다. 예.
어쩐지 어제 모자를 쓰고 다니더라고요. <laughs>
정상호, 청사빠, 홍사빠는 이광재입니다. 또 시작!
배지기!
자, 풀렸고요.
네. 구미청 이광재 선수 같은 경우는 약간은 조금은 부드러운 신체를 가지고 있고, 또 정상호 선수는 상체 힘이 상당히 좋습니다.
예, 예.
이 하체와 상체 힘이.
자, 머리가 더 짧은 정상호, 청사빠 메고 있고요.
아, 그렇습니다.
홍사빠 이광재.
저도 이 정상호 선수 올라올 때 살짝 김동희 선수인 줄 알았어요.
그렇죠.
예.
느낌이 좀 비슷해요.
<laughs>
지금 20초 남아있습니다. 20초.
남은 시간 10초.
저희 댓글창에 김현수 선수가 지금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
네, 아우, 재밌었죠.
그죠?
정말 재밌는 경기.
예, 예. 멋진 경기 보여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대로 1분의 시간이 끝이 납니다.
자, 양 선수 1분의 경기 시간을 모두 소요가 되었습니다.
네.
자, 장기전 자세를 먼저 취했던 정상호 선수 경고받게 되겠습니다.
청사파 정상호 먼저 장기전 공격을 시작하니까 양 선수로부터 경고 1회를 받습니다.
예. 야, 16강 경기가 가면 갈수록 더 치열해집니다, 지금.
양 선수 30초 연장전 경기 이어서 하겠습니다.
30초 연장전.
오전에 남은 경기는 4경기거든요.
예. 30초 연장전.
굉장히 힘이 느껴집니다. 지금 상체에서는.
예.
시작.
정상호 30초 안에 승부를 봐야 되거든요. 경고가 있기 때문에.
자, 들어지기.
배지기!
자, 풀려났고요. 자, 계속해서 움직입니다. 그렇지!
정상호가 2제 경기에 밀어치기를 성공해서 먼저 1대0으로 앞섭니다.
정상호 승리. 아, 이광재 선수가 승리 거뒀죠?
네, 이광재 선수가 밀어치기 기술로 승리를 거두면서 1대 0으로 앞서갑니다.
이광재가 승리. 그렇습니다. 이광재. 예. 자, 이광재 선수.